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문법과 독해를 동시에 해결하는 이건 어떻게 해석하지 시간입니다. 오늘은 to부정사의 부사적인 용법 중 결과에 해당되는 내용과 그리고 아주 중요한 after와 그 다음에 컴마 after의 차이점에 대해서 여러분과 함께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문장이 오늘의 주제를 다룰 문장이 되겠습니다. 잠시 화면을 멈추시고 여러분들이 먼저 해석과 분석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지금 보시는 문장은 1형식 문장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뒤에 to부정사가 나와 있는데요. 이 to부정사는 부사구로서 결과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to부정사는 여기 끝까지 이렇게 되어 있는데 그 가운데 이제 주격관계대명사가 생략이 된 분사 구문이 또 위치하게 되겠습니다. 자, 그럼 분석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Justice Ministry 하게 되면 법무부가 되겠죠. 법무부 패널, 패널이라고 하는 것은 무슨 토론을 할 때 참여하는 토론자도 되겠지만 여기서는 위원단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법무부 위원단은 voted, 여기서 voted는 투표를 하다 이런 뜻도 되겠지만 여기서는 표결을 했다 이겁니다. Wednesday, 수요일에. 그래서 to suspend, 여기서 이제 to는 그래서 이랬다 이런 식으로 해석을 해야 되겠죠. 왜냐하면 이걸 하기 위해서 투표를 했다가 아니라 투표를 해서 이러한 결론을 냈기 때문에 표결을 하고 그리고 이렇게 했다라는 식으로 결과적인 용법으로 해석을 하셔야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suspend 하게 되면 정직시키다 또는 정학시키다 이런 의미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Prosecutor General, 자, Prosecutor General 하게 되면 이제 검찰총장이 되겠죠. 그래서 윤석열을 suspend, 정직시켰다. From duty, 그러니까 이제 임무로부터 또는 업무로부터 정직을 시켰습니다. For 2 months, 그래서 2달 동안. 그래서 여기서의 for는 기간을 나타내는 for가 되겠어요. 그래서 for 뒤에는 숫자의 개념을 나타내는 것들이 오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2달 동안 이렇게 되겠죠. 자, 그 다음에 in an unprecedented, move 해서 여기서는 이제 un이니까 이거는 이제 부정이 되는 것이죠. 그래서 전례 없는 move. 여기서 이제 move라고 하는 것은 움직임이 아니라 여기서는 조치라고 이렇게 의미를 파악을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전례 없는 조치로 2달 동안의 업무로부터 검찰총장인 윤석열을 정직시켰다. 이렇게 해석을 하셔야 되겠습니다. 자, 그런데 여기 이제 붉은색 글씨로 분사구문이 와 있습니다. 여기서 blamed라고 하는 것은 지금 VP가 아니라 PP, 즉 과거 분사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수동태인데 주격관계대명사가 있고 그 다음에 was blamed 였었는데 여기 was는 수동태를 만들 때 쓰는 조동사인 비동사입니다. 그래서 분사구문 만들 때는 조동사는 생략을 하기 때문에 이 was는 그냥 생략을 하게 된 것이죠. 그래서 이 blamed라는 이 pp만 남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be blamed on 하게 되면 누구의 탓으로 돌리다 또는 뭐뭐의 탓으로 하다, 이런 의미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his alleged legal lapses 해서 그의 주장된 합법적인 뭐 과오, 실수 이렇게 되는데 이걸 이제 그런 식으로 해석을 하지 말고 이걸 이제 문장처럼 해석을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그가 주장하는 합법적인 과실의 탓으로 돌린 그러한 전례 없는 조치로 2달 동안 임무로부터 정직시켰다. 이렇게 해석을 하시는 겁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이제 해석을 다시 하게 되면 정직을 시켰다. 검찰총장인 윤석열을 업무로부터 2달 동안 전례 없는 조치로 탓으로 돌린 그가 주장한 합법적인 과오, 이렇게 해석을 하시면 이제 직독직해가 되는 것이죠. 자, 다음 문장 역시 1형식 문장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노란색 글씨 끝까지 부사구가 되겠습니다. 그런데 그 부사구 사이에 역시 이렇게 주격관계대명사가 생략된 분사구문이 위치하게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분석해 보겠습니다. 그러한 결정은 was reached, 도달되었다. 그런데 at the end of, 그러면 이러한 결론에 또는 이러한 끝에 도달되었다. 그러니까 결론에 도달됐다 이거죠.
Of a second hearing. 그래서 두 번째 hearing 하게 되면 청문회라는 뜻도 되고, 뭐 공청회 또는 뭐 심리, 그러니까 법률에서 얘기하는 심리를 얘기하는 것이죠. 심리 결과에 도달했다. 자, 그런데 여기서 이제 주격관계대명사 which가 생략이 되고, 그 다음에 앞서 말씀드린 대로 be동사 플러스 pp의 수동태가 왔습니다. 그래서 이 조동사 was는 생략이 되고, 그러다 보니까 결국 과거 분사인 pp만 남게 된 것이죠. 그래서 이런 거를 해석을 하실 때는 참여된 심리 이렇게 하지 마시고 이거에 의해서 참여가 된 것이니까 이걸 능동으로 해석을 하십시오. 그래서 이러한 사람들이 참여한 두 번째 심리, 이런 식으로 해석을 하시는 것이 훨씬 자연스러울 것입니다. 자, 그래서 구성원들이 참여를 했는데 어떤 구성원들이냐면 of the disciplinary committee, 그래서 징계위원회 이렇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징계위원회의 구성원들이 참여한 두 번째 심리 결과에 도달했다 이거죠. 결과에 그 결정이 도달되었다 이렇게 되는 것이죠. 자, 그 다음에 여기 지금 아직 끝나지가 않았는데 징계위원회, 그다음 중계위원회, 그 다음에 그래서 five witness 하게 되면 다섯 명의 증인과 그 다음에 윤의 변호사들 이렇게 되는 것이죠. 여기서 윤이라고 하는 것은 윤석열 검찰총장을 얘기하는 것이겠죠. 자, 그 다음에 이제 여기 at은 또 노란색이 왔죠. 그런데 이 at이라고 하는 것은 이제 여기와 연결되는 것이죠. At the government complex in 과천, south of Seoul 이렇게 돼 있어요. 그래서 정부 청사지요. In 과천, 과천에 있는 정부 청사. 그런데 여기 이제 삽입이 왔습니다. 컴마가 와가지고 이렇게 끝에 왔는데 이런 것도 우리가 생각을 해보면 삽입 그러면 컴마 컴마만 생각을 하지 이렇게 마침표가 오는 경우는 여러분들이 좀 생각을 못 하셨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컴마가 오고 이렇게 좀 마침표가 왔는데 이 내용이 앞에 있는 내용을 이 과천을 수식을 해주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것도 동격 삽입이라고 봐야 됩니다. 그래서 여기에 which 그 다음에 is가 생략이 된 거죠. 즉 과천은 south of Seoul, 서울의 남쪽에 있다라는 얘기죠. 그래서 which is가 생략된 이것도 분사 구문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삽입의 동격 이렇게 우리가 얘기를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다음 문장 보시겠습니다. 지금 문장은 굉장히 중요한 문장이 되겠습니다. 지금 왜 그러냐면 일단 첫 문장이 이 형식 문장이 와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 부사구가 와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 지금 after라는 또 부사구가 와 있거든요. 그런데 그 사이에 컴마가 있습니다. 자, 우리가 보통 주절 뒤에 부사절이나 부사구 이런 것들이 올 때는 컴마를 찍질 않습니다. 그런데 여기 지금 컴마를 찍었다는 얘기는 우리가 이거를 의심을 해야 됩니다. 여기에 문장과 그 다음에 또 여기에도 하나의 문장이 또 따로 있었던 것이 아닌가라는 것이죠. 즉, 제가 지금까지 유튜브 강의를 하면서 이 컴마에 대한 개념을 굉장히 중요시 강조해 왔는데 이 컴마라고 하는 것이 앞문장과 이렇게 끊기 위해서 있는 것도 있지만 또 중요한 한 가지는 바로 연결 접속사, 즉 등위 접속사가 동반된 또 다른 문장으로서 계속적인 용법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여기에 문장이 있고 그 다음에 연결 접속사, 여기서는 이제 내용상 and가 되겠는데 and 그 다음에 주어가 suspension이죠. 그러니까 it을 받고 그 다음에 본동사는 여기서는 is가 있었는데 여기서 and it을 또 관계대명사 which로 쓸 수가 있거든요. 네, 그러다 보니까 우리가 흔히 관계대명사의 계속적인 용법이다 이렇게 얘기를 또 할 수가 있다는 얘기죠. 그래서 which is로 쓸 수 있는 것이고 또 여기서 주격관계대명사 which는 생략이 가능하죠. 그러다 보니까 which가 생략이 되고 그 다음에 is는 본동사이기 때문에 분사 구문으로 고쳐서 being이 되고 그런데 이 being은 생략 가능하기 때문에 생략이 돼서 결국에는 부사구만 남는 그러한 상황이 된 것입니다. 그래서 여기 지금 컴마가 만약에 없다면 이거 후에 이렇게 된다라는 얘기겠지만 컴마가 있기 때문에 계속적인 용법으로 이렇게 했다. 그리고 그것은 이거 뒤에 있다. 이런 식으로 해석을 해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 지금 and가 있는데 여기에 있는 and와는 또 개념이 다르죠. 왜냐하면 이 and는 앞에 컴마가 있기 때문에 계속적인 용법으로 이러이러했다, 그리고 이랬다, 이러한 식으로 이것이 먼저 이루어지고 그리고 나서 다음에 이제 이러한 것이 이루어졌다, 이렇게 해석에 대한 개념의 틀이 되는데 여기서는 그것이 아니라 동시에 이루어졌다는 얘기죠. 그래서 여기서 and는 그리고 나서가 아니라 또는 그리고가 아니라 동시에 이렇게 해석이 돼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고 동시에 이렇다 이렇게 해석이 되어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여기에 and는 계속적인 용법으로 그리고 이렇게 해석이 되고 그 다음에 여기서 and는 동시에라는 개념입니다. 그래서 그리고 동시에 뭐 이렇게 하든지 아니면 동시에 이렇게 해석을 하는 것이 더 고급스럽게 해석이 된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해석을 해보면 서스펜션이라고 하는 것, 즉 정지라고 하는 것은 세 번째로 강력한 것이다. 다섯 가지 형태의 처벌 중에서 이렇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여기에 of는 앞에를 수식을 해주는 그러한 어떤 형용사적인 용법의 of가 되겠고, 물론 여기서 of도 형용사적인 용법이지만 여기서의 of는 뭐뭐 중에서 이런 의미고 이거는 뭐뭐의 이러한 의미를 가진 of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그 다음에 for a prosecutor, 검사에 대해 다섯 가지 형태의 처벌 중에서 세 번째로 심한 것이다. 이렇게 되는 것이죠. 그리고 and 그것은, 즉 정직은 after two types of dismissals 해서 두 가지 형태의 dismissals 그러면 해고 또는 이제 뭐 면책 이런 게 되겠죠. 면책 뒤에 있다 이렇게 되는 것입니다. 동시에 뒤따른다 이거죠. 여기에서는 be동사 플러스 pp에서 이 be동사는 조동사거든요. 그래서 여기 지금 조동사가 생략이 된 것입니다. 즉 여기도 지금 분사 구문이 왔기 때문에 여기도 분사 형태로 써준 것입니다. 즉 여기 being이었었는데 being이 생략이 됐죠. 그러니까 여기도 분사로 써줘야죠. 그런데 수동태의 분사는 pp만 쓰면 되는 것이죠. 그래서 followed 이렇게 pp 형태로 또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pp 그대로만 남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앞에서도 분사였으니까 여기 뒤에 역시도 분사로 써주게 된 것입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부사구가 왔는데요. By a salary reduction 해서 감봉이 뒤따른다. 지금 이렇게 수동태가 봤을 때는 능동식으로 해석을 해주면 더 의미가 정확하게 빨리 오겠죠. 그래서 감봉이 뒤따르고 그리고 reprimand 해서 질책 또는 견책이라고도 하는데, 자, 견책이 뒤따른다. 다시 해석을 하게 되면 감봉과 견책이 뒤따른다. 이렇게 해석을 하셔야 되겠습니다. 자, 여기서 이 컴마 그 다음에 이렇게 부사구가 왔을 때는 절대적으로 바로 앞에 있는 이 문장의 부사절이 아니라는 것을 꼭 여러분들이 염두를 해야 되겠습니다. 자, 주절 뒤에 부사절은 컴마를 찍지 않는 게 원칙이다. 다시 말씀드리면 부사절이 앞에 있는 이 동사를 꾸며주기 때문에 그때는 컴마를 찍지를 않는데, 컴마를 찍었다는 얘기는 이 뒤에 있는 부사절이나 부사구는 이 바로 앞에 있는 동사를 꾸며주지 않는 것이고 계속적인 용법으로 봐야 된다라는 아주 중요한 내용이 담겨 있는 문장이 되겠습니다. 다음은 마지막 문장이 되겠습니다. 자, it이라고 하는 것은 아까 언급된 suspension, 즉 정직이 되겠죠. 그 정직은 can be executed 해서 executed 하게 되면 이제 뭐 처형되다 뭐 이런 뜻도 있겠지만 집행되다 이렇게 해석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누구에 의해서냐 하면 by부터 여 끝까지 이 노란색 부분이 이제 부사 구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문재인 대통령에 의해 집행될 수 있다, 이렇게 해석이 되는 것이죠. 자, upon the recommendation, 그러니까 제청에 따라서 이런데 어떤 누구의 제청이냐면 of Justice Minister 추미애, 그래서 추미애 장관이겠죠. 추미애 법무장관이죠. 추미애 법무장관의 제청에 의해서 문재인 대통령에 의해 집행될 수가 있다. 이렇게 해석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면서 제 유튜브 채널 주변 분들께 많이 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